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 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아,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오늘은 반드시 어, 좀 끝까지 보셔야 하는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권에서는 특검과 야당 그리고 사법부 독립을 둘러싼 거대한 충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하루 이틀의 뉴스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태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 견제와 균형을 정면으로 무너뜨릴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아, 특검은 연일 국민의힘 원내대표, 어, 원내대표실을 압수수색하려고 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려드리기도 했었는데요. 국회 심장부에 사흘 연속으로 칼을 들이댄다는 건 단순히 수사 차원을 넘어 야당 자체를 무력화하려는 시도로 읽힐 수밖에 없습니다. 아, 동시에 특검은 한동훈 전 대표를 다시 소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네, 어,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 부분을 좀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쨌거나 이건 보수 진영 내부의 상처를 다시 들춰내 보수를 분열시키려는 의도가 다분해 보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미 조경태 의원, 네, 찬탄파라고 불리죠. 네, 조경태 의원은 이미 특검 조사를 받았습니다. 본인에게 불리할 수 있음에도 정정당당하게 조사에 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치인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 아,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태근티비 하실 분들 이와 관련돼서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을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지금 이제 특검팀이죠. 특검, 특검팀이 며칠째 이어지는 특검의 압수수색은 사실상 국회를 무력화시키려는 행위처럼 보입니다. 아, 그 모습에 따라 국민의힘 즉각 저항을 하고 있죠. 지금 장동혁 대표의 표정, 네, 행동, 정말 싸우는 정치인으로서 어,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다. 이재명 정권과 맞서 싸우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어, 이재명 정권의 목을 벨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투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비가 오는 날에도 국회 본관 앞에서 규탄대를 열고 어, 의원들과 지금 뒤에 사진을 보시면 당원들이거든요. 당원들과 함께 야당 말살 정치 탄압 특검 해체하라, 뭐 이렇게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어, 정치적인 이벤트로 보지 않습니다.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민주주의 수호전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입법부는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하는 축인데 지금 특검은 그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의 이름으로 야당을 무력화, 무력화하려는 하려는 건 결국 국민의 선택을 무력화하라는 것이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청년 세대에서는 여기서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여야의 다툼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자유를 지킬 것인지 아니면 권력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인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서 바로 어, 내란 특검 한동훈 소환 조사가 필요하다. 특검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힘 압수수색 협의 중이며 어, 어떻게 보면 이 절차에 따라 한동훈 전 대표가 과연 응할 것인가, 네, 이런 이제 관전 포인트가 있는데, 어, 하지만 실제로 사흘째 원내대표실을 털려는 모습, 모순된 행동을 보여주는 특검팀은 어, 여기서 더 나아가 어, 어떻게 보면은 이 한동훈 전 대표는 이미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배신자라는 이미지가 굳어진 인물입니다. 그는 보수가 가장 힘들고 시련을 겪던 시기에 등을 돌리고 결과적으로 보수 내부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민주당과 특검은 바로 이것을 노리는 겁니다. 정치공학적으로 보면 계산은 단순합니다. 어, 뭐 예를 들면 이제 보수 진영 내부의 갈등을 다시 끄집어내기 위해 한동훈 전 대표를 불러낸 것이고, 보수 지지층이 누구 편에 들어야 하나 갈라지게 만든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혼란 속에서 보수 전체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 한동훈 전 대표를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띄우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건 역사 속에서 자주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분할 통치, divide and rule이라고 하는데 고전적인 정치 전략입니다. 제국주의 국가들이 식민지를 지배할 때 자주 쓰던 방식이 바로 이겁니다. 내부를 갈라놓으면 외부 권력은 쉽게 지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divide and rule이라고 하는데 지금 정권과 특검이 쓰는 방법이 저는 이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언론 플레이입니다. 언론 플레이. 한동훈이라는 이름은 언론에서 언제나 주목받습니다. 특검이 그의 소환을 언급하는 순간 모든 언론은 한동훈 다시 소환? 뭐 이러한 이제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낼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보수 진영의 다른 메시지는 묻히고 온통 한동훈 논란만 부각될 것입니다. 이건 정치 공작이자 프레임 전쟁입니다.
아, 실제로 사례가 있었죠. 태근티비 하실 분들, 찬탄파의 조, 조경태 특검 참고인 조사. 네, 어, 이 관련돼서 일단 이제 길이 상당히 나눠지고 있는데, 어, 일단 한동훈은 이제 보수 진영의 가장 힘들던 시기에 등을 돌렸다라고 평가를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지금 사진을 보시다시피 정치인이 국민 앞에 책임 있게 서고 설령 정치적으로 손해를 보더라도 당당하게 맞서는 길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특검 조사를 받습니다. 이건 장기적으로 국민의 신뢰를 얻으려고 하지만, 어, 우리 청년 세대는 이러한 정치인은, 어, 좀 배제돼야 된다. 아, 그렇게, 어, 생각합니다. 어, 배신자는 영원한 배신자, 아, 보수에서는 그렇게 지칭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쨌거나 이러한 속, 어, 상황 속에서 진짜 누가 우리 편인지를 판가름해야 되면, 어, 과연, 어, 특검팀에서 지속적으로 한동훈 전 대표한테, 어, 특검 조사를 받으라는 말에 과연 응, 응할지 안 할지에 대한, 어, 선택의 기로가 좀 있지 않나, 어, 싶습니다. 어, 저는 이번 사태가 단순히, 아, 좀 결론적으로, 어, 특검과 야당의 대립이 아니라고 봅니다. 이것은 보수 진영에 단결할 수 있는지, 자유민주주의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가 침묵한다면 특검과 정권은 더욱 대담해질 겁니다. 야당은 계속 무너지고 국민의 자유는 점점 제한될 것입니다. 특히 청년 세대는 이 과정을 똑똑, 똑똑히 지켜봐야 합니다. 누가 진짜 국민을 위해 싸우고 있는지, 누가 개인의 정치적인 계산만을 앞세우는지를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자유와 권리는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정말 수많은 사람의 희생과 헌신으로 지켜져 왔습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이 싸움은 바로 그 자유와 권리를 지켜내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가 반드시 하나로 뭉쳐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자유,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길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아, 지금 장동혁 대표가 정말 열심히 똘똘 뭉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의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반의 틀에 따라서, 아, 차근차근, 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어, 한동훈 전 대표가 과연 특검팀에 응할지 안 할지, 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차후 또 내용이 나오는 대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에게 논리 정연하게, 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